맨발 걷기 조심해야 할 사항은? 맨발로 걷게 되면 간혹 부상의 위험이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1. 뾰족한 돌이나 유리 조각이 떨어져 있을 수 있으므로 맨발 걷기는 관리가 잘 된 공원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2. 맨발 걷기 후에는 미지근한 물로 발을 씻고 마사지를 해주며 피로를 풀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3. 사람마다 발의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섣불리 맨발 걷기를 하는 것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4. 특히 고령자는 발바닥 지방층이 얇아진 상태이므로 자극을 많이 하면 족저신경이 눌리면서 다른 문제를 유발할 수 있고 발바닥 근육도 약해져 있는 상태이므로 찰과상이나 발목 부상 위험이 있으므로 무리하지 않고 각별히 주의를 기울이며 해야 합니다. 5. 고령자이면서 발가락이 변형된 경우, 평발, 요족인 경우, 발에 진물이 나고 갈라지는 증상이 있는 경우에도 맨발 걷기는 피해야 합니다. 6. 당뇨 병환자는 감각이 떨어져 만약에 발을 다치더라도 이를 알아채지 못할 수 있으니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7. 임산부의 경우 발 뒤꿈치는 태아의 머리에 해당되므로 자극이 계속되면 위험할 수 있으니 주의하고 8. 생리 중인 여성은 맨발 걷기를 할 경우 생리가 멈추지 않아 빈혈 증상이 올 수 있으므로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9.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해야 합니다. 걷기지만 맨발로 산을 오르는 운동이기 때문에 스트레칭과 각 관절을 돌려주는 준비 운동을 해야 부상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10. 시선을 항상 이렘 앞을 주시해야 합니다. 맨발로 걷기 때문에 돌조각이나 유리조각 등 위험물을 피해서 걸어야 합니다. 가을에는 특히 밤송이가 떨어져 있어 밤가시에 더 주의해야 합니다. 11. 발을 질질 끌지 말고 또박또박 걸어야 합니다. 피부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12. 사람들이 걷는 길만 걸어야 합니다. 옆길로 세면가시 등 위험 물질을 밟아 다칠 수 있습니다. 13. 파상풍 예방접종을 맞는 게 좋습니다. 혹 쇳조각 같은 것을 밟을 수 있으니 미리 조심하는 게 좋죠. 파상풍 예방접종은 10년에 한 번만 맞으면 된다고 합니다. 14. 식사 후에는 곧바로 시행하지 말고 1시간 정도 지난 후 걷기를 합니다. 위에 부담을 줘 소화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 결론. 맨발 걷기도 운동입니다. 맨발 걷기를 하면 몸이 무조건 좋아진다가 아닌 맨발 걷기도 건강은 관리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평소에 좋은 음식과 적절한 수면, 건강한 마음 관리가 중요하고 햇볕을 쐬며 걷기 운동을 하는 생활 습관을 가지는 것이 건강 수명을 연장하는 핵심입니다. 걷기 운동은 하루에 1-2시간씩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는 것이 좋으며 그 중에서 맨발 걷기는 몸의 각 장기와 연결된 경혈점을 자극하니 장기 주변의 혈류량이 증가하고 부족한 장기 기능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나의 몸이 받아주는 범위 안에서 여유롭고 꾸준하게 맨발 걷기를 하면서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